안녕하십니까. 사전처럼 이용하는 민법 조문 찐해설, 찐해설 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십삼 조 보겠습니다. 재단법인의 정관이라고 했죠. 우리 사단법인의 정관 봤죠. 사단법인의 정관에서는 사십 조에서 목명사자 이사존, 목적, 명칭, 사무소 소재지, 자산에 관한 사항, 이사의 임면, 목명사자 이, 사, 사원 자격의 득실, 존, 존립 시기 및 해산 사유를 정할 때 그 시기 및 사유. 요게 사단법인 정관의 필요적 기재사항이었어요. 그 일곱 개 중에서 육 호하고 칠 호를 뺀 나머지 재단법인 설립자는, 사십 조는 사단법인 설립자는 목명사자 이사존을 기재한 정관을 작성해서 기명날인 이렇게 돼 있죠. 반면에 재단법인은 사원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육 호, 아, 육 호 사원 자격의 득실, 칠 호 존립 시기 및 해산 사유, 요거를 뺀 나머지 일 호부터 오 호까지 목적, 명칭, 사무소 소재지, 자산, 이사의 임면, 요 다섯 개, 요 다섯 개를 기재한 정관을 작성, 서면 작성, 도장 찍고, 이름 쓰고 도장 찍어라 이렇게. 또 하나는 재단법인은 재산의 법인격을 부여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일정한 재산을 출연하고 이게 들어가죠. 사단법인은 이게 없었죠. 일정한 재산을 출연하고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사단법인과 재단법인은 성질이 다르잖아요. 사단법인은 사람이 모이는 단체고 재단법인은 재산이니까 당연히 정관 기재사항도 다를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 설립도 정관 기재하기 전에 재산 출연하는 게 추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재단법인은 사단법인과는 달리 사원이 없고 재산 출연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사십 조와는 따로 사십삼 조라는 정관에 관한 별도의 규정을 두고 있는 겁니다. 재단, 사단법인 정관 기재사항을 암기했다면 크게 어렵진 않죠. 육 호 칠 호만 빼버리면 되니까. 다만 이제 재단법이니까 당연히 일정한 재산을 출연해야 될 것이고요. 부동산이나 금전 등 재산을 출자를 하고 목적부터 시작해서 명칭, 사무소 소재지, 자산에 관한 사항, 이사 임무에 관한 규정, 요거를 작성이니까 서면 작성이죠. 기명날인, 이름 쓰고 도장 찍어야 돼요. 사원자격의 득실은 있을 수가 없을 것이고요. 존립시기나 해산 사유를 정한 때도 그걸 기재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서 조심하실 게 존립시기나 해산 사유를 정했다 하더라도 필요적 기재사항은 아니라는 거. 그래서 기출. 재단법인 설립자는 정관에 그 존립시기나 해산 사유를 기재하고 기명 날인해야 된다. 틀린 지문이 되겠죠. 사십 조 사단법인의 필요적 기재사항과 사십삼 조 재단법인의 필요적 정관의 필요적 기재사항이 구별이 된다는 거. 요거 구별만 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특히 재단법인은 일정한 재산 출연이 들어가 있다는 거, 사단법인과는 달리 여기 추가가 돼 있다는 거, 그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크게 어려움이 없죠. 사십삼 조 재단법인의 정관 필요적 기재사항이 뭔지 살펴봤습니다.